그러니까 풀은 없겠다.
요 안에는 없어.
네, 건물 아니니까.
근데 거기서 이제 이동할 때 있지.
엄청 잘.
네, 들어가시려면 들어가셔도 됩니다. 한 달 전에 길만 내놨는데 길도 없어요.
비밀 아저씨인데.
엄마나. 아이고.
네, 뱀은 있을 수 있겠네.
아, 왜 뱀?
네, 네.
비밀 아저씨야.
무서워.
도고가 뱀이 많대요.
야, 왜 그래?
네, 많죠.
나 나갈래요.
아니, 도고 자체가 원래 뱀이 많대요.
청정지역이야.
네. 그래서 하는 거예요.
야, 여기 못 들어가.
못 들어가요.
여기서만 봐. 못 들어가.
한 달 전에 길만 내놨는데 또 풀 다 자랐어요.
이야.
못 들어가요.
야.
근데 거기 실루엣 좀 찍게 거기 좀 다 이렇게 서 계시면 좋겠다.
아, 네.
그림 좋은데요.
또 저쪽은 뭐예요, 저거?
이제 뒤통수만 좀 찍게.
정문도 있는데 정문이 펜스가 넘어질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여기도 분리가 돼 있네요.
네, 좋아요.
이거하고 또 저기 담장이 있네.
예, 동이 총 5개예요.
담장 이렇게 저런 식으로 5개가 있더라고.
예. 여기가 숙박업소가 있었고 음식점이 있었고 개인 집이 있었고 운영하시는
아,
아, 이 안에요?
분이 예, 있어요.
관리하는
예, 보면 좋은데 못 들어갑니다.
엄청 넓긴 한데.
여기.
아, 실제로 관리가 다 잘 됐으면 이뻤을 수 있는데 관리가 전혀 안 됐구나.
그러니까
그때 한번
언제 이렇게 잘했어요?
그때 이만큼 자라 있어가지고 길만 그때 도시사람이 다 와가지고 풀 뵀는데 못 들어가요.
야.
이 뽕나무인데 이거
뻥 따라가세요?
뽕 봄에 왔으면 뽕도 먹을 뻔했네.
여기가 지금 D등급 맞은데 여기가 지금 2등급이고요. 당장 무너져도 문제가 없다 그죠?
이거 발로
여기.
아, 당장 무너져도.
차면은 무너져. 저거 발로 차면 무너져.
거기 가지마, 뱀 나온대.
내년에는 내년 3월달에 필 거예요.
이런 것도 문제가 있어서 보완해서 해놓은 거네요.
그래야지 예, 보강을 해놓은 거예요.
네,
임시로 해놓은 거고요.
저기 보면 도가 다 무너져갖고 사가지고.
야, 요건 요렇게 찍으면 예쁘겠다.
독식구조네. 여기 십자가 있으면 독식구조 나오죠.
예.
<laughs> 저기 없으면 그 뭐야, 무당판 나오고. <laughs>